아들러 심리학의 일인자이고 플라톤 철학의 대가인 기시마 이치로라는 일본 분이 계십니다. 그의 책 마흔에게에서 인생은 마라톤이 아니라 춤이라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인생은 마라톤이 아니라 여행이라 이렇게 말하는 분도 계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인생은 마라톤과 같다 이렇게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더라고요. 왜 그럴까? 인생이 짧지 않고요. 길고 때로는 마라톤을 하듯이 고통의 시간이 우리 가운데 찾아오기도 하고, 하지만 결국은 결승점에 도달하고 그것을 통과하여 레이스의 막을 내리기 때문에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하는 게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보고자 하는 본문도 우리의 신앙생활이 마치 마라톤과 같은 경주를 하는 그러한 삶이라 그렇게 비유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고 하나님 나라에 가는 그날까지 끊임없이 경주를 하며 나아가는 삶이라는 거예요. 이천이십사 년을 시작해서 두 번째 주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사 년이라는 또 새로운 한 해를 이미 출발해서 이제 가기 시작을 했는데 이천이십사 년을 마감하는 그때까지 우리의 삶은 계속될 것입니다. 아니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의 인생의 여정의 그 결승점에 도달할 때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경주를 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그런데 과연 이러한 경주 가운데에서 어떤 모습으로 우리가 이 경주를 완주해 나갈 것이냐, 또 특별히 신앙의 경주에서 이 승리하는 비결은 무엇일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것을 어, 이야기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하기를 경주하는 사람은 무겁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좀 다 벗어버려야 한다, 그렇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경기장에서 경주하는 사람들, 경기하는 사람들의 복장 여러분 보신 적 있습니까? 예를 들어 달리기 하는 사람, 또 뭐, 어, 운동에서 뭐 구기 종목 보면은 배구를 한다든지 농구를 한다든지 이런 거 하는 사람들 보게 되면 복장이 어때요? 아주 단촐합니다. 최소한 가릴 부분들만 가리고 경기를 합니다. 요즘은요, 첨단 소재들이 많이 이, 발달하게 되면서 그러한 아주 착용했을 때 몸이 가볍고 또 운동 능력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많은 옷들이 개발이 되고 있고요. 신체 능력을 극대화하기 위한 복장을 입고 경기에 임한다는 거예요.
이 경기, 이 히브리서가 기록된 배경을 보게 되면 로마 시대의 배경인데요. 이 로마 시대의 고대 헬라 지역에는 운동 경기가 성행을 했다는 거예요. 이 운동 경기에 임하는 사람들, 대부분 남성들이 이 운동 경기를 했는데, 이 당시에도 마찬가지로 운동을 하고 뭐 달리기를 하고 뭐 이런 걸 할 때에 조금 더 공기의 저항을 안 받기 위해서 옷을 벗고 달리는 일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당시에 이 옷을 벗고 그냥 맨몸으로 달리는 거예요. 이 당시 뭐 우리가 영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 로마 시대의 복장들이 어때요? 큰 천들을 막 몸에 휙 감아가지고 이렇게 묶어가지고서는 입고 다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막 어, 옷을 칭칭 감아가지고 두르고 이렇게 경기에 임하게 되면 아무래도 거추장스러워요. 그러다 보니까 옷을 다 벗고 어, 달리기를 하는 그러한 경기가 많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 경기장에는 여자들의 출입이 좀 제한되기도 했습니다. 이와 같이 경기하는 사람들은요, 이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벗어버려서 몸을 최대한 가볍게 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경주하는 사람들이 무겁고 거추장스러운 것들을 다 벗어야 함을 이야기합니다. 이 이야기를 할 때 사람들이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 그래? 로마 경기장에서 경기하는 것? 아, 그 사람들 다 옷을 벗고 하지? 이 생각이 떠오르는 거죠. 일 절에 보니까요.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무거운 것들을 벗어버리라. 무거운 것이 뭡니까? 짐, 뭐 방해물, 어떤 어, 부피가 있는 덩어리, 이런 어, 의미를 가지고 있는 단어거든요. 무거운 것, 어떤 방해물, 부피가 있는 큰 덩어리를 내가 다 가지고서 경기에 임한다. 물론 뭐 그런 경기들이 있습니다. 뭐 쌀가마를 뭐 지고 뛰어간다든지 뭐 이런 경기들이 있습니다만은, 그렇지 않은 다음에는 여러분 달리기 하는데 달리기 하는 사람이 등에다가 막 무거운 거 지고 달리는 사람 봤어요? 백 미터 달리기 하는데, 아, 나는 백 미터 달리기 너무 빨리 달리니까 안 되겠어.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내가 등에다가 무거운 이십 킬로그램짜리 가방을 하나 메고 달려야지. 이런 사람 없다는 거예요. 무식한 사람이지요. 멍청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달리기 하는데 어, 몸에 막 무거운 것들을 붙여놓고 어, 다리에다가 무슨 모래주머니를 차고 이렇게 달리는 사람 없다는 거예요. 물론 뭐, 어, 훈련을 할 때에는 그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러나 경기에 임할 때에는 무거운 것들을 다 하나라도 없애고 최대한 가볍게 하고 달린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복장도 최대한 거추장스럽지 않도록 최대한 슬림하게 몸에 딱 붙여서 공기의 저항을 최소화해서 그렇게 경기에 임하는 겁니다. 무거운 것 덩어리를 몸에다가 치렁치렁 매달고 달린다고 하면 한 발, 두 발, 뭐 잠깐 몇 미터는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완주하기가 어렵다는 거예요. 끝까지 달려가는데 정말 죽을 힘을 다해 달려가도 쉽지 않을 것입니다. 오늘 신앙의 경주를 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여 본문은 뭐라고 합니까? 무거운 것들, 짐이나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방해하는 것들을 다 벗어버려야 한다. 그렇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우리를 방해하는 그러한 방해물들이 뭐가 있을까요? 큰 덩어리들이 뭐가 있을까요? 우리 안에 있는 욕심들이 우리를 무겁게 만드는 거예요. 신앙에 경주하는 데 있어서 돈에 대한 욕심이 있는 사람, 돈이 신앙의 경주를 하는데 방해를 합니다. 날마다 생각이 그 돈에 다 있는 거예요. 아, 내가 이 돈 어, 어떻게 되면 어떡할까? 아, 돈이 없으면 내가 어떻게 살아갈까? 아, 이런 고민들을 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지요. 명예를 소중하게 생각하는 사람, 그 명예가 신앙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교만이 신앙의 경주를 하는 데 방해가 됩니다. 어, 내가 이러한 위치에 있는데, 내가 이 정도 학력이 있는데, 어, 나는 이 정도의 생활 수준을 누리고 있는데, 아, 내 교회 가서 저렇게 어? 저, 어, 어려운 사람하고 같이 있다는 게 자존심 상해. 아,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이 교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하나의 요소가 됩니다. 어떤 사람은 가족이 신앙생활을 하는데 방해가 되는 장애물이 되기도 합니다. 가족들이, 자녀가 신앙을 깊이 들어가지 못하도록 방해한다는 거예요. 건강이 우리의 신앙의 경주의 방해 요소가 되기도 합니다. 조금만 몸이 안 좋으면 어때요? 저도 그렇습니다. 몸이 조금만 안 좋아도 아, 아 이러다가 좀 몸이 안 좋아지면 어떡하지? 아, 오늘은 좀 쉬어야 되나? 이런 생각하잖아요. 나태와 게으름이 신앙을 방해합니다. 피곤하고 지치고 오늘은 좀 쉬고 싶고, 야, 오늘 티비에서 좀 좋은 거 재밌는 거 한다는데 오늘은 조금 쉬어볼까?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세상에 온갖 좋은 것들이 우리를 신앙생활하는데 방해합니다. 경주하는데 방해하는 거예요. 무겁게 우리를 짓누릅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이 우리를 짓누르고 신앙을 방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런 여러 가지 문제들, 하나님께 좀 가까이 나아가려고 하면 자꾸 우리를 힘들게 하죠.
경주하면 돼요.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러한 무거운 것들을 벗어버려야 한다. 무서운 것, 욕심. 에베소서 사 장 십, 이십이 절에 말합니다. 너희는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유혹의 욕심을 따라 썩어져가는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다는 거예요. 유혹이 찾아오면 그 유혹으로 말미암아 또 욕심이 찾아오고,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그런 환경에 우리가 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때로는 우리의 고민과 걱정이 우리를 힘들게 만듭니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게 불신앙 가운데 빠지게 만듭니다. 마귀는 우리에게 고민을 가져다 줍니다. 걱정거리를 자꾸 가져다 줍니다. 그래서 큰 덩어리가 우리를 짓누르는 거예요. 야, 정말 힘들구나. 세상 살아가는 게 어렵구나. 이런 무거운 것들. 누구나 다 짐들이 있지요. 남들에게 말 안 해서 그렇지 가지고 있는 짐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대인들 뭐 육체적으로도 피곤한 짐이 있습니다만은 정신적으로도 다 무거운 짐에 눌려 있습니다. 젊은이들은 젊은이들대로, 연세 드신 분들은 연세 드신 분들대로 누구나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짐에 눌려 살아갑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면서 금방이라도 넘어질 것 같은 모습이 우리의 모습 아닙니까? 이러한 현대인들을 향하여 예수님 뭐라고 하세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 그러셨어요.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우리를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 믿지 않아요. 예수님이 내게로 오면 내가 너희를 쉬게 하겠다 말하지만 우리는 무거운 짐을 가지고 있으면서, 아, 예수님, 주님께 이거 드릴 수가 없잖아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건데 다 짊어지고 가겠습니다. 그리고 넘어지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러한 무거운 짐들이 우리를 붙잡아 놓고 우리를 짓누르고 있는데 이것을 벗어버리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의 경주를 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것들 다 내려놓고 경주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에 보니까 또 뭐라 그래요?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얽매이기 쉬운 죄.
여러분, 달리기 나아간, 달리기 하러 가는 사람이, 경주하러 가는 사람이 정장을 탁 차려입고, 예? 구두를 신고, 또 여성들은 정장에다가 이 하이힐을 다 신고 달리기 하러 갑니다. 어떻게 될까요? 쉽지 않은 거예요. 예. 경기하는데 누가 막, 어, 막 하이힐 신고 이러고 막 짧은 미니스커트 몸에 딱 달라붙는 거 입고서는 막 간다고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 경기가 쉬운 게 아니라는 거예요. 경기하러 가는데 막 갑옷을 입고 막 차려입고서는 그렇게 간다. 아, 이런 사람도 별로 없을 겁니다. 몸에 꽉 끼는 옷, 몸을 불편하게 만드는 옷을 입고 뛴다고 하면 결코 좋은 성적을 거두지 못한다는 거예요. 얽매이기 쉬운 죄, 이것은 우리를 쉽사리 함정에 빠뜨리는 죄를 이야기합니다. 신학자들은 이것을 가리켜 뭐라고 하느냐? 우리에게 매달리는 죄, 신속하게 우리의 발을 잡, 휘감는 죄, 발을 잡고 휘감는 죄, 이런 것을 이야기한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얽매이기 쉬운 죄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게 우리의 발목을 막 휘감고서는 붙잡고 있는 그러한 것들을 다 벗어버려야 한다는 거예요. 죄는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합니다. 우리의 발목을 붙잡고 있는 거예요. 야, 너 어디 달리려고 해? 안 돼! 그리고 끈으로 탁 발목을 묶어가지고서는 딱 붙잡고 있어요. 죄라는 게 그렇다는 거예요. 얽매이기 쉬운 죄, 이것은 우리의 발목을 탁 묶어놓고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을 떠난 생활을 하도록 하고, 죄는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하는 방해물의 첫 번째 원인이 되는 거예요. 아주 작은 죄라고 할지라도 그 죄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우리를 붙잡고 있다는 거예요. 아, 이 정도는 뭐 하나님 봐주시겠지. 아, 이 정도는 괜찮겠지. 그리고 하나 둘 쌓이면 그것이 우리를 묶어놓고 옴짝달짝 못하게 하는, 움직이지 못하게 묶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도 못하고 저렇게도 못하게 아주 꽉 묶어서 우리를 가둬놓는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운동 경기를 하는 데 있어서 이렇게 발목을 잡는 것들이 있으면 다 풀어야 되는 거예요.
다 풀어버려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제가 운동 경기를 하는 것도 좋아하지만 보는 걸 되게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게 죄일까요? 죄가 아닐까요?
제가 아니에요.
죄가 아닌 것 같죠. 예, 죄가 아닙니다. 그렇죠? 운동 경기 보는 게 뭐가 죄가 되겠어요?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운동 경기 보는 게 너무 좋아서 예배 시간도 잊어버리고 운동 경기를 보고 있어요. 어떻게 될까요?
제일.
그건 잘못된 거예요.
제.
그렇죠? 운동 경기를 보는 거, 즐기는 거는 죄가 아니에요. 취미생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한다. 이것은 얽매이기 쉬운 죄에 해당한다는 겁니다. 우리가 가족을 사랑하는 것 죄가 아니에요. 그렇죠? 하나님께서도 가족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보다 가족을 더 사랑해요. 하나님보다 내가 취미를 더 사랑해요. 하나님보다 내가 뭐 어떤 다른 일들을 더 사랑해요. 그러면 그것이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우리를 옭아매는 죄가 된다는 거예요. 성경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이런 것들 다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이런 것 때문에 하나님을 찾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찬송하지 못하고 말씀 보는 시간이 빼앗긴다고 하면 그것은 하나님이 보시기에 죄가 될 수 있어요. 우리를 얽매이고 있는 그러한 죄악이 바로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벗어버려라. 옷을 벗는 것처럼 운동 경기하는 사람이, 달리기 하는 사람이요, 이 워밍업을 할 때는 몸을 이렇게 데피고 어, 뭐 준비 운동 할 때는요, 겉에 이 추리닝을 입고 있더라고. 운동복을 입고 있어요. 그러다가 달리기 본 게임에 딱 나갈 때는 옷을 탁 벗고 아주 간소한 차림으로 탁 나아갑니다. 오늘 그런 거예요. 우리가 평소에 죄 지을 수 있습니다. 아니, 죄 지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도 죄 짓고 살아갑니다. 죄 안 지으려고 노력을 하지만 알지 못하는 가운데도 짓고요. 때로는 알면서도 죄를 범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을 어떻게 하라고요? 자꾸 벗어버리는 거예요. 죄의 옷을 자꾸 끼어 입고 또 끼어 입고 점점 뚱뚱해지고 움직이지 못하는 이러한 상황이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거추장스러운 것들이 자꾸 내 몸에 붙을 때 뭐 해야 된다고요? 벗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나와서 회개하는 겁니다. 하나님, 제가 또 넘어졌어요. 제가 또 이러한 죄를 지었네요. 아이고, 제가 깜빡하고 잊어버리고 또 이런 일이 있었네요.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그럴 때 하나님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를 얽매이게 하는 이러한 죄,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게 방해하는 죄악들을 끊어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것이 신앙의 경주에서 승리하는 비결이라는 거예요. 오늘 그래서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다 벗어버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뭐 하라고요? 인내로 경주하라. 오늘 본문 우리에게 이야기해요. 인내로 경주하라. 우리의 인생의 삶 가운데에도 고비가 올 때마다 그것을 인내하며 넘기는 자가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갑니다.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에도 인내가 필요한 거예요. 우리를, 우리를 향하여 계속적으로 다가오는 유혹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뭐 돈이 유혹하고, 때로는 뭐 세상의 쾌락이 우리를 유혹하고, 세상의 티비가 우리를 유혹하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그때 인내가 필요한 겁니다. 인내라고 하는 것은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하지 말아야 될 때가 있는데 하고 싶은 것을 안 하는 것도 인내고요. 해야 될 것을 안 하고 있을 때, 아, 하기 싫은데 그래도 끝까지 해나가는 것도 인내라고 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그 길을 끝까지 달려갈 때에 때로는 하기 싫은 것을 해야 될 때가 있고, 때로는 하고 싶은 것을 포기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이것을 균형을 가지고 나아가는 자, 이것이 바로 성공하는 인생을 살아가고 성공하는 신앙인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중간에 포기한다고 하면 경기를 완주하지 못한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오늘 장애물을 피하지 않고 굴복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가다가 보면 뭐 인생이 그렇잖아요. 웅덩이도 만나고 때로는 높은 산을 만나기도 하고 강을 만나기도 합니다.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예요. 날마다 평탄합니까? 예수 믿고 그때부터 날마다 막 평탄하고 복받고 이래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때로는 고통이 있고 아픔이 있고 교회 가기 싫을 때도 있고, 어느 날은 막 교회가 너무 가고 싶다가 어느 날은 또 가기가 싫어지고, 그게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장애물은 끊임없이 찾아옵니다. 그때 할 일은 인내하면서 그것을 이겨나가는 거예요. 문제가 올 때에 한 번은 피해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피해가면, 저는 그런 것을 자꾸 경험을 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그 문제를 내가 해결하기가 싫어서 피해가요. 그러면 그때는 잠시 그 문제를 피할 수 있습니다만은 가다가 보면 똑같은 문제가 또 온다는 거예요. 근데 그때는 피해가는 게 점점 더 길이 멀어요. 돌아가는 길이.
억지로 돌아가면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가다 보면 더 큰 문제가, 똑같은 종류의 더 큰 문제가 우리 길을 딱 가로막고 피할 길이 없도록 만들어줘요. 할 수 있는 게 뭡니까? 그것을 돌파하고 나가는 거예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누가 도와달라 그래요? 하나님께 도움을 구하는 거예요. 하나님 도와주세요. 이 문제 내 힘으로 안 됩니다. 그러나 자꾸 똑같은 문제가 나에게 옵니다. 우리는 똑같은 문제로 잘 넘어지거든요. 약점이 있잖아요. 사람들마다. 자기 약한 부분, 그것을 마귀는 너무 잘 알아요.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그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자꾸 공격을 해오는 겁니다. 어, 넌 여기가 약점이지. 운동 경기할 때요. 서로 뭐 예를 들어서 유도, 뭐 레슬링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자기랑 어, 상대하게 될 상대를 잘 이렇게 연구를 합니다. 저 사람의 장점은 뭐고 저 사람의 약점은 뭐고. 그래서 약점을 어떻게 공략할 것인가 작전을 짜게 되잖아요. 마귀는요, 우리의 약점을 너무 잘 알아요. 아, 너는 여기가 약점이지. 어, 너는 몸이 아프기만 하면 교회 안 나가지? 그럼 자꾸 몸을 아프게 하는 거예요. 어, 너는 물질의 약점이 있지? 그럼 자꾸 물질을 갖고 시험을 주는 거예요. 어, 너는 가족들에 대한 약점이 있지? 그럼 자꾸 가족으로 시험을 주는 거예요. 어, 너는 사람과 관계에서 약점이 있지? 그러면 자꾸 사람과의 관계에 힘들게 만드는 거예요. 나름대로 약점들이 다 있다는 거죠. 그거 어떻게 할까요? 돌파해야 돼요. 내 힘으로 안 되니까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어려운 문제들 인내로 이기고 돌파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데 착각하는 것들이 있어요. 어떤 문제가 있을 때에 나만 자꾸 이런 일이 생긴다는 착각을 합니다. 왜 하나님 나에게만 자꾸 이런 일 주세요? 저 사람은 평탄한데. 맞습니까, 여러분? 아니요. 문제 없는 사람 없어. 똑같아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약점이 다 달라요. 약점이 다르니까 요 사람에게는 요런 문제만 자꾸 주고 저 사람에게는 저런 문제만 자꾸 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자꾸 건강 가지고 자꾸 괴롭히고, 어떤 사람은 물질 가지고 자꾸 괴롭히고, 어떤 사람은 관계를 가지고 자꾸 괴롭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관계에 어려움이 있는 사람은 어, 저 사람은 관계에 어려움도 없고 맨날 평탄하니까 너무 부러워요. 근데 그 사람은 자꾸 건강 가지고 힘들게 하거든요. 건강이 어려운 사람, 어, 나는 맨날 아픈데 저 사람은 맨날 건강해. 근데 가만히 보니까 저 사람 맨날 물질 가지고 어려워해. 그런 일들이 다 있잖아요.
나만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뭐라고 하느냐? 이렇게 말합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가 믿음의 신앙생활을, 그 경기를 해나가는데, 신앙의 경주를 해나가는데 우리 앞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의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증인들이라 뭐, 뭐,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증거, 순교자 이런 의미가 같이 포함되어져 있습니다. 수많은 증인들이 우리에게 있다. 이 말은 너, 너 앞에 나아갔던 신앙의 선배들, 그 순교자들이 증인이 되는 거야. 무슨 얘기하느냐? 너 혼자만 그렇게 어려운 일 당하는 게 아니라 이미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런 일들을 겪어왔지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것들을 다 벗어버림으로 이겨나갔어. 그러니까 너도 그렇게 해. 그런 말이에요. 이 사람들의 삶에서 고난과 시련과 역경과 죽음의 위기가 계속 찾아왔지만 포기하지 않고 인내로 끝까지 경주했던 수많은 증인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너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나아가면 반드시 승리한다는 그 약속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경주는요, 끝까지 승리할 수밖에 없게 되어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이미 사해 주셨어요. 믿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 백성이 되게 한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할 일은 뭐예요? 그냥 가면 되는 거예요. 신앙의 경주를 끝까지 완주하기만 하면 천국이 우리에게 예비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성경은 수많은 믿음의 증인들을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성경에만 그런 것이 나오나요? 아니요. 교회사를 보게 돼도 그렇죠. 성경에도 보면 초대교회도 신앙의 선배들이 어려움 가운데에서 죽음의 위기 가운데에서 예수 믿는다는 이유로 동족들에게 고난을 당했습니다. 다른 종교인들에게 고난을 받았습니다. 로마의 황제에게 잡혀서 죽음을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신앙을 끝까지 지켰어요. 교회사적으로 보게 돼도 중세시대에 수많은 신앙의 박해 가운데에서 믿음을 지킨 수많은 신앙의 선배들이 있습니다. 한국 교회사를 보게 되어도 한국에 복음이 들어온 다음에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순교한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일제강점기 때 예수 믿는다는 것 때문에 죽임을 당한 사람이 있습니다. 육이오 사변 때에 예수 믿는 신앙인들이 많이 순교를 당했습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끝까지 신앙의 경주를 완주함으로 하나님께 큰 상급을 받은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이러한 수많은 증인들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나 혼자만 왜 이렇게 힘드냐, 나 혼자만 괴롭냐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아니 우리의 일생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신앙을 끝까지 완주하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에게 복을 예비하고 있어요. 순간순간마다, 스팟스팟마다 우리에게 예비하신 복이 있고요. 우리에게 마지막에 완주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천국의 영생의 복과 신령한 복들이 예비되어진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는데 그 증인들의 삶을 우리가 먼저 본받아서 우리에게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들을 다 벗어버리고 믿음의 경주를 완주함으로 하나님께 칭찬과 상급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